안녕하세요. 메탈레이지 공개 채용으로 뽑히게 된 GM 수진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. 게임상에서는 레이지 슈로 가끔씩 아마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게임하는 방에 들어가서 인사드리고 채팅도 나누고 있는 GM 레이지 슈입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을 아프리카 TV 통해서 만나 뵙게 될 예정이고요. 가끔씩 게임하시는 방에 <laughs> 제가 급습해서 막 말도 걸고 그럴 텐데 운영자다 아니다 이렇게 그런 말씀들 참 많이 해주시는데 저 <laughs> 운영자 맞으니까 말 걸어도 너무 놀라지 마시고요. 또 재밌게 저랑 얘기를 나누시는 분들은 제가 스크린샷해서 MR 포커스에 다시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 너무 이렇게 <laughs> 제가 들어간 방에서 썰렁하게 말 안 걸어주시고 막 제가 걱정되게 그렇게 부담되게 하지 마시고요. 말 좀 많이 걸어주세요. 앞으로 좋은 활동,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앞으로 레이지슈 많이 사랑해주세요. 메탈레이지 화이팅!